안녕하세요. 이슈업입니다. 중국의 민생 경제는 지금 붕괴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겉으로는 아직 버티는 것처럼 보이지만 안쪽에서는 이미 중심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붕괴의 한가운데에는 청년과 중년, 두 세대가 동시에 서 있습니다. 청년들은 더 이상 미래 세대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을 버티는 생존 세대입니다. 대학을 졸업해도 갈 곳이 없고 전공도 학력도 더 이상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청년들이 선택한 길이 배달입니다. 도시 곳곳에서 배달 가방을 맨 청년들이 늘어났습니다. 정규직이 아닌 임시노동, 보호 없는 노동, 언제든 대체 가능한 노동입니다. 이들은 일을 하고 있지만 사회는 이들을 취업자로 보지 않습니다. 안정도 없고 미래도 없기 때문입니다. 배달은 선택이 아니라 최후의 수단이 되었습니다. 아침부터 밤까지 도로를 달려도 남는 건 피로와 위험뿐입니다. 사고가 나도 개인 책임이고 병이 나도 쉬면 수입은 끊깁니다. 젊다는 이유로 버티라고 말하지만 그 버팀의 끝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한편 사십 대는 더 잔인한 현실에 놓여 있습니다. 이들은 사회의 허리였고 가족을 책임지던 세대였습니다. 하지만 구조조정과 경기 침체가 가장 먼저 덮친 것도 바로 이들입니다. 사십 대 실업자는 다시 일어설 기회가 거의 없습니다. 청년보다 비싸고 젊지 않으며 기술은 빠르게 낡아갑니다. 기업은 이들을 부담으로 보고 시장은 이들을 밀어냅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들은 가정이 있습니다. 아이 학비, 주택대출, 부모 부양. 실업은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가족 전체를 무너뜨리는 사건입니다. 결국 사십 대 실업자 중 상당수도 배달과 단기 노동으로 밀려납니다. 한때 관리자였던 사람, 기술자였던 사람이 도로 위에서 번호를 기다립니다. 청년과 중년이 같은 일을 하며 같은 불안을 나누는 사회. 이건 위기가 아니라 붕괴의 신호입니다. 소비는 이렇게 사라집니다. 미래가 없는 청년은 돈을 쓰지 않고 불안한 중년은 돈을 묶어둡니다. 경제가 돌 수 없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상황 속에서도 책임지는 주체는 보이지 않습니다. 정부는 여전히 일자리는 충분하다고 말하고 문제는 개인의 노력 부족처럼 포장됩니다. 그러나 노력은 이미 충분히 소모됐습니다. 지금 필요한 건 더 많은 희생이 아니라 구조에 대한 인정입니다. 청년을 배달로 몰아넣고 사십 대를 실업으로 밀어내는 시스템이 정상일 수는 없습니다. 부동산 붕괴는 이 상황을 더욱 악화시켰습니다. 집은 안전망이 아니라 덫이 되었고 자산은 순식간에 부채로 변했습니다. 경제의 마지막 버팀목마저 흔들리고 있습니다. 불만이 커질수록 말은 줄어듭니다. 토론은 사라지고 통제는 강화됩니다. 문제를 덮는 동안 현실은 더 깊이 썩어갑니다. 지금 중국의 위기는 단순한 경기 침체가 아닙니다.
청년에게 미래를 주지 못하고 중년에게 존엄을 지키지 못하는 사회의 위기입니다. 경제는 숫자가 아니라 사람의 삶입니다. 배달 가방을 맨 청년의 등, 일자리를 잃은 사십 대의 침묵, 그것이 지금 이 사회의 진짜 지표입니다. 이 현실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대가는 언젠가 더 큰 균열로 돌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까지 isuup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